안녕하세요. 자연처럼 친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99년도 직장암 3기 판정을 받고 오랫동안 투병생활을 해왔었습니다. 암 판정 후에 현대의학에만 의존하지 않고 자연치유생활법과 자연건강식, 그리고 웃음치료라든지 또 건강심리치료, 또 웰다잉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도움을 받고 적극적으로 활용한 결과 지금까지는 재발이나 이차암 없이 나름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전달하는 자연처럼 황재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제가 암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은 심리치료 기법 중에서 암을 이겨내고 건강한 자신을 확신하는 이 자기암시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이 암시법을 믿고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이 기법은 상당히 효과도 있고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실천해 보시면요, 작은 기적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고맙겠습니다. 암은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영적인 면이 그물처럼 연결되어서 나타나는 다차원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의 균형과 조화가 잘 이루어졌을 때 병으로부터 우리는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비록 우리가 암을 판정받았더라도 회복될 가능성이 크고 재발이나 2차 암의 위험도 줄어들면서 건강을 유지해가면서 오랫동안 삶을 산다고 합니다. 이 분야에 종사하는 전문가들은요, 그 환자의 그 심리적인 측면을 돌봐주는 것이 단순히 선택사항이 아니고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중요한 서비스라고 입을 모으더라고요. 그리고 이것은 병 회복과 건강관리에 중요한 하나의 혁명이 이루어진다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laughs> 이 자기암심요법은요, 에밀 쿠에의 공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1857년도에 프랑스 트로아에서 태어났고요. 약사였습니다. 이 에밀 쿠에는 이 기법으로 일반 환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의사라든지 정치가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끼친 이 치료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질병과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어 주었고요. 이 단순한 암시법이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변화시키는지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기법을 한번 받아서 암을 이겨내고 극복하는데 좋은 도구로 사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암시법은 인간의 그 선천적인 능력이고 또 신비롭고 무한한 힘을 갖고 있다 그래요. 육체적으로 건강해지는 것은 물론이고요. 또 신경증 환자나 정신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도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신체의 모든 기능을 저장하는 이 우리 뇌와 연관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인간의 정신과 육체에 미치는 그 상상의 영향이다. 그리고 이 영향은 거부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체의 그 어느 부위가 좋거나 나쁘다고 믿거나 또 혹은 그런 느낌을 갖는다면 그 신체 부위는 실제로 그렇게 기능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기암시는 스스로에게 좋은 생각을 주입시킨 일이라고 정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의사 오일 어빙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사람이 긍정적인 사고나 또 낙천적인 생각이라든지 아름다운 생각, 또 새로운 생각이라든지 이 자존감을 유지하는 등의 생각은 우리 인간 몸에서 스스로 자연치유력이 생기고 아주 유익한 호르몬이 많이 생성되어서 병의 치유에 큰 도움을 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몸은 이 뇌의 영향권 아래 있기 때문에 마음먹기에 따라서 몸의 상태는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즐거움이나 행복감이나 또 마음의 평화라든지 또 안정감이라든지 평온함 같은 이 바람직한 감정을 느끼는 몸에서는요, 인체의 체계를 건강으로 이끄는 화학물질이 생성이 되고, 또 반대로 두려움이라든지 분노라든지 죄책감이라든지 또 무력감이라든지 이와 같은 바람직하지 못한 감정을 많이 느낄 때는 질병과 죽음으로 인체를 이끌어가는 화학물질이 생성된다는 사실이 연구 결과에 의해서 발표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 자기암시법을 시행할 때는요, 의지가 개입돼서는 안 된다고 그래요. 의지와 상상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부딪히게 되어 있답니다. 그런데 의지보다는 상상이 더 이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의지적으로 뭘 해야겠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단순하게 상상에 맡기고 기계적으로 이 자기암시법을 시행하는 것이죠. 내가 뭐 할 것이다 라는 의지가 들어가면은 우리 상상은 그렇게 한대요. 그렇게 해도 안 될 걸 하고 반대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낮고 차분한 목소리로 단순하게 반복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쉽죠? <laughs> 자, 우리가 이제 자기암시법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몸사랑 치유 고백을 먼저 하고 자기암시법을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심플하면서도 단순한데 효과는 의외로 좋다는 것이죠. 우리가 비록 몸은 고장났지만 이 자존감마저 바닥으로 떨어지면요, 자연치유력은 굉장히 더디거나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록 내가 몸은 고장이 났어도 여전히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자존감은 살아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랑받는 세포는 암을 이긴다라는 이야기도 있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좀 더 적극적으로 사랑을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기 몸사랑 고백은요, 나는 비록 뭐뭐 하지만 그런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깊이 사랑합니다 라는 이 문구를 계속 독백을 하는 것이죠. 저도 상당히 이 문구를 많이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합니다. 나는 비록 암 환자지만 그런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깊이 사랑합니다. 나는 비록 암 환자지만 그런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깊이 사랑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내 몸에 있는 세포들은 굉장히 좋아한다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요, 이 갈로 안에다가 자기가 현재 앓고 있는 병명을 넣어 가지고 한번 이 문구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제 같은 경우는요, 나는 비록 직장암 환자지만 그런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깊이 사랑합니다. 나는 비록 직장암 환자지만 그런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깊이 사랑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몸사랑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자신을 토닥토닥 이렇게 두드려 주죠. 그리고 이렇게 저는 외칩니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참 좋다. 나는 내가 아무 조건 없이 참 좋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참 좋다. 나는 내가 아무 조건 없이 참 좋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도닥거려 줍니다. 그런데 심리치료요법은요, 이 논리적인 사고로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반면에 이 마음의 내부로부터 문이 열리고 감성으로 받아들이면 기대 이상의 효과를 가져다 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이 암시법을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이 자기 암시법을 하는 데는 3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신의 의지를 자기 자신에게 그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요, 그 표현을 하고 난 뒤에 이 자기 암시를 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자기 치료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것을 하고 난 뒤에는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마무리를 탁 지어주는 것이죠. 아주 단정을 지어버리는 것이죠. 자, 그 의지 표현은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나는 반드시 극복한다, 이렇게 자기 자신의 의지를 표현해야 됩니다. 한번 다시 해볼까요? 나는 반드시 극복한다. 이번에는 자신의 병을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반드시 직장암을 극복한다.
나는 반드시 직장암을 극복한다. 이렇게 먼저 자기 의지의 표현을 자신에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계는 뭐냐? 이 의지의 표현으로 끝내지 않고 자기 암시, 자기 치료를 스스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자, 이 문구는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자, 이것을 하실 때는요, 눈을 가볍게 감고 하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단순하게 20번을 이 문구를 읽어줍니다. 하실 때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이 모든 면을 좀 더 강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20번 하고 난 뒤에 자기 자신에게 확신을 주고 마무리를 탁 지어주는 것이요. 어떻게 하시냐면요. 나는 다 나았다. 나는 다 나았다. 나는 다 나았다. 이렇게 세 번 해주시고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1단계 의지표현, 2단계 자기암시, 3단계 마무리, 여기 한 사이클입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한번 하고요. 그리고 반드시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자기 암시를 걸면요. 이 무의식은 이걸 명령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특히 밤에 이 명령을 수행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죠. 우리 몸이 고장났을 때 우리 몸이 스스로 이 고장난 세포를 고치는 시간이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가장 왕성하게 우리 몸을 수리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자기암시도 이 시간에 맞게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것을 꼭 자기암시로 들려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밤에 실행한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결과는 놀랄만 하다고 합니다. 또 특히 아픈 곳이 있으면 그것에 손을 얹고 이 문구를, 이 자기암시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신적으로 너무 괴롭고 고통스럽고 혼란스러우면은 자기 이마에 손을 딱 얹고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안하고 심란한 사람들은 마음이 아주 효과적으로 작용을 한다는 것이죠. 두 눈을 감고 차분한 목소리로 그냥 기계적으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구절은 육체적인 면과 정신적인 면에 두루두루 작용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암 환자들은 종양을 없애는 방법에 좀 더 다가가려면 사라질 것이다라는 생각을 무의식이 받아들이며 우리 뇌는 종양에 영양을 공급하는 동맥혈관에 수축을 명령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시에 따라서 동맥혈관이 영양 공급을 중단하면 결국 영양분을 빼앗긴 종양도 죽게 된다는 그런 논리입니다. <laughs> 우리 몸은 참 공부를 해보면 해볼수록 신비로운 것 같습니다. 미국에요, 포트워스시 암센터에서 말기암 환자 63명을 데리고 연구를 하였다고 그래요. 그 연구에 의하면요, 이 심리적 서비스와 상담 서비스에 투자한 것이 환자의 삶의 질이 확실하게 향상되었다고 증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건강과 병에 있어서 신체와 정신의 상호 의존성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발표를 하였죠. 자, 그러면 그 어떤 내용인지 잠시 한번 살펴보면요. 정신과 감정을 함께 이용한 전인적 접근 사례, 그 연구를 잠시 살펴보면요. 이 병의 경과 그리고 이 환자 수, 이 퍼센테이지를 이렇게 나눠 가지고 연구를 해보았다고 그래요. 이 63명의 환자들은 대부분 말기 암 환자였답니다. 그래서 예전에 하는 기법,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외에 이 정신적, 심리적 치료를 함께 했을 때 환자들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그 결과를 보면요. 첫째, 함께 했을 때 이 암이 소멸된 사람이 14명이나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 한 22% 정도가 좋은 결과를 본 것이죠. 두 번째는요, 이 암이 약화된 사람, 많이 약화된 사람이 12명 나왔다. 63명 중에서 거기에 약 한 19.1% 정도 이렇게 데이터를 보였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많이 안정이 된 사람들이 17명 정도 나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약 한 27%가 안정이 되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새로이 암세포가 발생한 사람들이 약 20명, 그러니까 약 한 32% 가까운 사람이 새로운 암도 발생했다는 것이죠. 기존의 치료만 했을 때 경우와 이런 심리적 치료를 같이 기법했을 때 여러분 보시다시피 소멸된 사람, 약화된 사람, 안정된 사람이 그래도 약 70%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엄청난 변화가 보인다는 것이죠. 여기에 이제 주안점을 두고 포트워스시 같은 암센터에서는 현대의학의 치료와 이런 심리적 기법을 상당히 많이 도입을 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많이 낸다는 자료를 한번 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요, 이렇게 자기암시요법을 하는 목적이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암으로부터 회복하는데 적극적인 태도를 개발해서 환자 자신이 내가 치유에 직접 참여한다는 자긍심을 갖게 하고, 또 희망을 가지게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암 치료를 극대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 암 환자들의 삶의 질을, 생활의 질을 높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는 이 심리적 건강을 도모해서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에서 한 발짝 여유를 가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심리치료는 우리 암 환자들에게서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심리치료요법 중에서요, 아주 기본이면서 근간이 되는 자기암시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도 10년 넘게 하루도 빼지 않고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 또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는 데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은 꼭 한번 시도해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laughs>